그 회장님들도 돈 때문에도 오신 적이 있나요?
예를 들어 투자, 투기.
그룹 회장님들은 진짜 팔자를 다 타고나신 분들인가요?
여러분, 항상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하나보살입니다.
모 그룹들 모든 그룹들 회장님께서는 꼭 무당 선생님께 뭘 여쭤봤다고 그러더라고요. 선생님도 어떤 그런 분들이 오셨었나요?
암암리에 많이들 오시기도 했었죠. 지금도 마찬가지로 빌어드리시는 분도 계시고.
근데 그 모 그룹 그 정도 선생, 그 회장님들이라면 전혀 가진 게 너무 풍족하기 때문에
근데 그거는 일반 사람들의 어, 견해로 놓고 봐서 그러는 것 같아. 누구나 다 무엇인가에 어, 고민은 있고 보이지 않는 근심 걱정은 다 가지고 있다. 자식 내 맘대로 안 되지. 사람은 절대적으로 다 내 맘 같지가 않아. 믿을 사람 없어. 어떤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 밑에 내 직원들하고도 합이 되게 중요해. 그런데 사람이 만약에 합이 안 맞는다든지 사람이 잘못 들어왔을 때 이상하게도 이 사람이 더 클 수 있는 것을 줄다리기 자체가 올라가지를 못하고 썩은 동아줄처럼 딱 끊어져 버릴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사실 어떤 중요한 문건이 있다든지 아니면 무엇인가의 그런 일들이 있으실 때에는 항상 그런 위치 배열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사람 배열이라든지 정말 그 밑에 있는 말단 직원들을 뽑을 때 그렇지는 않지만 어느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엑기스 포인트가 있을 때는 항상 뭔가를 준비를 하시고 그거에 있어서 어떻게 가야 하는지 견해를 조금 물어보시고 가시는 격이기도 하지.
그 회장님들도 돈 때문에도 오신 적이 있나요?
예를 들어 투자, 투기. 말 그대로 뭔지 모르게 내가 크게 뭔가를 몰빵을 해야 돼. 이 회사에서 어느 정도 내가 큰 이익을 위해서 뭔가를 움직여야 할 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 게 맞는지 아닌지, 그리고 어느 시점에 내가 이거를 가야 하는지 그거는 분명 물어보고 가시는 경우도 많아.
그룹 회장님들은 진짜 팔자를 다 타고나신 분들인가요?
타고나는 경우도 있지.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도 있지만 그 자리까지를 내가 내 스스로 만드는 사람도 있어. 여러분, 항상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기회를 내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식으로 써먹냐에 따라서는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거에 있어서 내가 왜 걸림돌이 됐는지 한 번쯤은 진단을 해보고 가시는 것도 내가 돌아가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, 내가 기회가 주어져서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데 잘 풀리지 않으실 때 언제든지 문이 열려 있으니까 어, 하나보살한테 찾아오세요. 그럼 분명 해결책을 가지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.